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삼성전자입니다. 자, 과거 오만 전자를 저점으로 해서 주가는 이 년 가까이 상승 흐름 계속해서 유지가 되면서 얼마 전에는 구만 전자를 목전에 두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미국의 경기 침체에 대한 공포, 그리고 에이아이 거품론 이런 것들이 좀 대두가 되면서 주가는 단기간에 이만 원 가까이 좀 빠졌습니다. 칠만 원 초까지 내려왔다가 최근에 이제 급등세를 좀 연출을 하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자, 이런 상황에서 의견이 좀 많이 갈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좀 상단을 좀 낮춰야 된다는 내용과 십만 전자 이런 희망 고문에 좀 지친 거죠. 그리고 아니다, 아직 에이아이는 견조하다. 우리가 십만 전자, 십일만 전자, 십이만 전자까지 도전을 해야 된다. 뭐 의견이 굉장히 분분한 상황인데요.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 앞으로 주가는 어떤 흐름으로 이어질지 분석을 통해 예측을 좀 해보도록 하겠고요. 앞으로 이제 보유자분들 대응이 중요해졌습니다. 목표가 어디까지 설정하면서 투자기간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그리고 단기간 물려 계신 분들도 있을 수 있는 만큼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그리고 신규 진입 관점에서도 들어갈 만한 메리트가 있는 구간일지까지 같이 한번 다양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 보시겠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샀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팔았습니다. 다만 최근에 스탠스 변화가 좀 크게 생겼죠. 개인은 이제 매수세에서 매도세로 최근에 전환을 했고요. 외국인은 반대로 이제 매도세에서 매수세로 전환을 하면서 좀 크게 들어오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다만 이제 기관은 여전히 스탠스가 매도가 강한 쪽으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이어서 신용 잔고를 보시게 되면 영 점 일사 정도, 과거에도 굉장히 낮은 수준, 지금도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걱정은 없는 상황입니다. 자, 공매도 관련해서는 여전히 금지가 됐기 때문에 분석은 스킵하도록 하겠고요. 바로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매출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이백삼십 조, 이백삼십육 조, 이백칠십구 조, 삼백이 조, 이백오십팔 조. 자, 꾸준하게 올라주다가 작년에 좀 크게 눌렸어요. 그리고 다시 크게 회복이 되면서 최고치 삼백십사 조까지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이런 상승 흐름은 꾸준하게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나오고 있고요. 자, 영업이익 보겠습니다. 이십칠 조, 삼십오 조, 오십일 조까지 올랐다가 다시 한번 꺾이면서 이 년가량 내려왔습니다. 작년에는 육 조대까지 엄청난 하락을 겪었고요. 올해는 크게 개선이 되면서 단숨에 이제 사십오 조까지 올라오고, 이제 과거의 최고치는 아직 경신은 못했지만 내년에는 연간 기준으로는 최고치를 경신할 예정입니다. 자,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로 작년에 크게 꺾였다가 올라오는 흐름 비슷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분기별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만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분기 육천에서 육 조, 굉장히 뭐 한 열한 배까지 올랐죠. 그리고 이 분기도 큰 폭, 자, 육천에서 십 조까지 올라갑니다. 엄청난 상승은 이어지고 있고 삼 분기, 사 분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조 사천에서 십삼 조대, 사 분기 이조 팔천에서 십사 조대. 그래서 엄청난 상승 전년 대비 이어지면서 전 분기 대비해서도 꾸준하게 올라주는 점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실적에서는 매우 매우 어, 지금 뛰어난 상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부채 비율 살펴보겠습니다. 삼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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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이십, 이십. 자, 삼십 대에서 이십 대 내려왔고요. 과거에도 지금도 굉장히 낮은 수준 꾸준하게 유지가 되고 있다. 부채 걱정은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알오이 보겠습니다. 팔, 구, 십삼. 자, 두 자릿수 진입 이후에 유지가 되고 십칠까지 올랐다가 작년에 실적 악화로 인해서 사까지 내려왔다. 다시 한번 두 자릿수 진입을 했던 올해가 됐습니다. 자, 앞으로도 꾸준하게 올라줄 것으로 보여주면서 어쨌든 막 엄청난 수익성까지는 아니지만 굉장히, 어, 양호한 수익성, 작년 제외하고요. 음, 유지가 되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익성 괜찮고, 자, 이피에스도 실적과 마찬가지 흐름입니다. 자, 작년에 크게 꺾였다. 올해 개선, 그리고 앞으로도 상승 흐름은 유지가 된다. 자, 그리고 이제 배당금 보시겠습니다. 전년 대비 이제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네요. 천오백십일 원 일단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만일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배당 수익률은 약 일 점 팔팔 퍼센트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고배당은 아니지만 조금 소소하게 챙겨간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마지막으로 현재 피이알 십삼 점 오 배, 피비알 일 점 사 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은요, 지금은 여전히 저평가 구간에 위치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막 엄청난 저평가까지는 아니지만 꽤 싼 구간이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최근에 볼 거는 거의 엔비디아 쪽이죠. 아, 이제 퀄 테스트 관련해서 그게 지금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저 최근에 이제 가장 큰 모멘텀으로 자리를 잡은 거죠. 그래서 얼마 전에는 뭐 로이터 통, 통신 쪽에서 뭐 엔비디아의 이제 오 세대 에이치비엠인 에이치비엠 쓰리 납품 위한 이 퀄 테스트를 통과를 했다. 그리고 공급 시기는 사 분기부터 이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제 십이 단에 대한 테스트는 아직 진행 중이다. 이렇게 좀 발표를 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또 크게 좀 올라갔었던 이제 주가의 상황도 있었는데, 어쨌든 이제 삼성전자 측에서는 좀 부인을 했어요. 어, 이제 지난달 컨퍼런스 콜 때 밝혔듯 퀄 테스트는 현재 진행 중이고 이후로 바뀐 상황은 아직 없다 이러면서 선을 좀 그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조금 해프닝으로 종료가 되는데, 뭐 어쨌든 잠재 모멘텀인 건 맞죠. 진행 중이니까 어떻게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됐고, 그래도 좀 긍정적으로 보는 게 맞지 않겠나라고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향후의 모멘텀. 그래서 최근에 이제 주가에 좀, 어, 큰 상승 동력으로 작용할 건 일단은 요게 가장 크겠다 보시면 되겠, 되겠고요. 만약에 그래서 이 지금 퀄 테스트에 통과를 하게 될 경우 hbm 전환에 따른 공급 부족이 하반기 범용 디램의 추가 가-, 가격 상승으로 나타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 분기 hbm 내 에이치비엠 쓰리 비중이 육십 퍼센트로 급등이 예상이 되면서 주가 반등의 트리거로 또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뿐만 아니, 아닙니다. 이제 엔비디아의 블랙웰 출시 지연이 사실이라면 삼성전자는 반사이익이 또 기대가 되는데요. 올해 팔월에서 구월 엔비디아로부터 이 에이치비엠 쓰리 최종 승인을 받아서 사 분기부터 양산 준비할 충분한 시간을 또 확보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어 이제 사실이라면 좀 좋게 작용을 하겠고, 이제 마지막 이슈는 에이아이 거품론에 관련된 내용인데, 최근에 어쨌든 뭐 피크 아웃 우려, 뭐 에이아이 거품론 이런 것들이 좀 불거지면서 많은 좀 투심에 좀 스크래치가 났는데, 자, 글로벌 빅테크들의 에이아이 투자 확대 의지는 투자의 적시성으로 인해 매우 여-, 명확하고요. 그리고 단기간 내 급하게 축소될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시장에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도 에이아이발 이 메모리 수요는 지속 강세를 유지할 전망이다라고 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너무 크게 우려할 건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지금 뭐 에이아이 관련해서 전반적으로 크게 한번 급락이 나온 걸 조금 더 기회로 접근을 해야 되지 않나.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제가 뭐 그저께 이제 분석을 해드린 것과 마찬가지 좀 어, 스탠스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로 기회 가격으로 봐야 된다. 이런 하락은, 급락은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 이슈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고요. 그럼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여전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뭐 과거에, 과거 대비해서의 뭐 메리트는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여전히 저는 괜찮은 가격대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잠재적 성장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추가 상승 가능성, 어, 충분히 열어, 열어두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견조하다, 꾸준하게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제 실적 대비해서도 그리고 기술력 이런 것들 여러 가지 모멘텀 대비해서도 지금은 주가의 가격은 싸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보유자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먼저 목표가부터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차트 표시는 좀 힘들겠습니다. 저는 십일만 원 보고 있습니다. 십일만 원. 그래서 여러분들 뭐 십만 전자 언제 가냐, 구만 전자도 못 갔는데 뭐 너무 걱정하고 계신데, 저는 개인적으로 한 내년 초쯤에는 십만 전자 터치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뭐 더 빨라지면 좋긴 하겠지만 한 육 개월 정도 선에서 어, 충분히 십만 전자까지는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고, 어, 지금 목표 주가는 십일만 원 정도 이렇게 좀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향후 재료에 따라서 목표 주가는 얼마든지 변동은 있을 수 있겠지만 우리가 너무 걱정할 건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정리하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꾸준한 보유, 어, 보유하시는 전략이 유효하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서 단기간에 물려 계신 분들 대응 전략입니다. 자, 이제 고점이 팔만 팔천 원인데 어쨌든 이제 고점에서 잘못 물리신 분들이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근데 뭐 큰 걱정은 없다고 봐요. 지금 뭐 하락폭이 그렇게 큰 구간도 아닐 뿐더러 충분히 회복 가능한 레인지라고 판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꾸준하게 보유만 하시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럼에도 나는 삼성전자 지쳤다 떠나, 떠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알아서 어, 손실이 크지 않으시면 이제 종목 교체하시는 것까지는 제가 뭐라고는 안 하겠지만 어쨌든 뭐 여러 가지 지금 의견이 분분한 상황이지만 저는 삼성전자는 결국에는 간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투자 기간만 조금, 어, 투자를 한다고 생각하시고 조금 느긋하게 가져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전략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주말 행복하게 잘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그럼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